안녕하세요. 오늘은 Battle Brick 가이드 영상입니다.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. 네, 저걸 부시시면 다른 모드로 들어가지는데 전 이미 해가지고 안 들어가죠. 참고로 아까 그걸 부시면 이 모드로 들어가죠. 일단 캐주얼 누르세요. 이렇게 메인 챕터와 서브 챕터가 나누어져 있거든요. 메인 챕터 들어가 주시고요. 1장에서 1보상을 받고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은요, 얘네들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거든요. 얘를 먼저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들어와가지고요. 예, 하면 돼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네, 참 쉽죠? 참 쉽죠? 그러면 알아서 만렙이라서 그런지 개세네요. 뭐 이러면 알려주고요. 엄청 똑같아요, 이거 뭐. 참고로 여기에선 획득이 있거든요. 그럼 얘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얘 일단 해야 됩니다. 일단 해야 되고요. 자, 시작해볼게요. 그냥 평범합니다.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게임이에요.
만약에 성에 딜이 안 들어간다면요, 잘 안 죽어서 그럴 겁니다. 이걸 깼잖아요? 그럼 여기에서 이걸 눌러요. 그 다음에 얘를 사요. 그리고 이걸 가져놓으면 됩니다. 끝이에요, 이게. 참고로 여기에선 벽돌을 얻을 거예요. 여기에서 이 스탠드가 있어요. 벽돌을. 이제 이 벽돌을 어디다 갖다 쓰냐면요, 얘네들한테 벽돌을 갖다 씁니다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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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빼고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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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한테는 벽돌을 씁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곳에 쓰는 거는 여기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벽돌을 쓸 곳이 아직 없으니 이걸 하겠습니다. 예, 안 좋은 것도 보여. 예, 안 좋은 것도 보여. 제가 벽돌을 쓸 곳을 추천하자면 여기에다가 쓰는 게 좋습니다. 여기에다가 쓰면 날려요, 그냥. 여기에서 보스 깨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럼 이걸 쭉 다 깨면 이제 섬이 3이 생기거든요. 이것마저 깨면 샌드박스라는 게 떠요. 네. 가지고 갈 수 있는 겁니다, 이거. 그리고 서브 챕터는 대충 벽돌 주는 거예요. 메인, 얘 벽, 이거 별 하나를 깨면은요, 2장이 생기고요. 이거 별 하나를 또 깨면 3장이 생겨요. 이걸 또 깨면 4장이 생깁니다. 가이드 끝입니다.